오늘 말씀의 주제는 불안의 시대에 앞서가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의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불안의 시대에 앞서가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주제를 이렇게 설정해 놓고 뒤돌아보니까 앞으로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항상 앞서가시면서 그 치밀하게 차분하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왔음을 고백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시대를 사는 특징을 한마디로 불안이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사는 특징이 불안인 이유가 뭐냐면은 특별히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바이러스 사태 이후를 알 수 없다는 불확실성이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합니다. 올해가 끝나면은 내년도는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뭐 이렇게 예상을 하면은 그렇게 불안하지 않을 텐데, 내년은 그만두고 오늘 9월 달부터 하반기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가 불안해요. 이 불확실성이 불안을 이야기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서 뭐 세미나도 있고 포럼도 있고 갖가지 토론이 있는데 그때 나오는 주제가 뭐냐면은 코로나 이후 이런 말이에요. 애프터 코로나, 코로나 이후에 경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국제 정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코로나 이후에 교회는 어떻게 될 것인가, 사람의 생활 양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다 이 얘기예요. 이만큼 우리 시민들이, 우리 사람들이 불안해한다는 증거지요. 불안해하니까 그거 좀 해명해 보려고 세미나하고 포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드온 사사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이 기드온 사사에 대한 말씀문이 사사기 6장, 7장, 8장 3장에 걸쳐 나옵니다. 기드온은 이스라엘 정병 300명으로 7년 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미디안 군사 13만 5천 명을 이긴 아주 유명한 사사가 기드온이 아닙니까? 먼저 오늘 제가 기드온에 대해서 2시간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이 첫 시간에는요, 사사기 6장 7장을 중심으로 기드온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한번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설교하는 목사님은 이 본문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선포하는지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드온 사사 이야기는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을 괴롭힌 이유부터 밝히고 있어요. 그 말씀이 사사기 6장 1절에 나옵니다. 제가 천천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라는 말씀이 사사기 6장 1절에 들어가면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을 괴롭힌 이유, 괴롭힌 사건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미디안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셔서 이 일을 주관하고 계신다 하는 말씀을 오늘 6장 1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미디안 족속이란 채찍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때리신 거예요. 이스라엘을 이렇게 매를 맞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반복적이고도 그리고 만성적으로 하나님 앞에 악을 저지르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반복적이고도 만성적으로 하나님 앞에 악을 저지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디안이란 채찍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때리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또란 말씀이, 또란 단어가 주는 강조를 우리 성도들이 깊이 새기셔야 될 것입니다. 어느 분이 말하기를 인생에는 수리형 인생이 있고 정비형 인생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자동차 여러분들 다 운용하고 계시죠? 자동차를 운영하는 거 보면은요, 수리형이 있고 정비형이 있어요. 수리형이라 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굴러가기만 하면은 정비소 안 갑니다. 고장이 나야만 가요. 이런 사람을 보고 수리형이라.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분이 계시죠? 아이고, 한번 좀 정비소 한번 갔다 오죠. 아이, 잘 굴러다녀. 그런데 이 사람들의 문제 뭐냐면은 운행 중에 고장날 가능성이 많고, 그렇게 되면은 자기 사업이나 삶에 큰 낭패를 겪는다 이 말이죠. 반면 평상시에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정비를 잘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장이 나든 안 나가든 정비소에 들어서 한번 체크해 주세요 하면서 전체를 체크합니다. 이런 사람은 정비형이에요. 평상시에 정비를 잘 하기 때문에 고장 나서 비용이 든 그런 비용이 많이 들지 않고, 그리고 갑작스러운 고장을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만 그런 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가만히 봐도 신앙생활을 수리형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정비형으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수리형인지 정비형인지.
수리형은요, 매를 맞고 난 다음에 살려주세요 라고 매달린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수리형이라고 말합니다. 평상시 잘 나갈 때는 신앙생활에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신앙생활을 생활 스케줄 중에 항상 뒷전으로 밀어놓습니다. 기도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예배 드리는 것조차도 번폐스럽다 하는, 성경에 보면 번폐스럽다는 단어가 나와요. 귀찮다, 짜증난다, 아, 무슨 예배가 그렇게 빨리 오냐고, 아, 왜 이렇게 주일이 빨리 다가와 하면서 예배 드리는 것을 번폐스럽게 여긴다 이 말이죠. 그러다가 한번 뒤집어 치면은요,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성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면은 나 어디 가리까? 라고 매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을 뭐라고 말하면은 수리형이라. 이런 사람들의 신앙 사이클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하면은요, 불순종, 채찍, 그 채찍에 대한 하소연, 그리고 구원, 불순종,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게 신앙생활이 악순환되는, 악순환되는. 신앙 용조는 굉장히 많은데 신앙생활을 가만히 하는 것을 보면 자꾸만 악순환으로 하는. 반면에 신앙생활을요, 정병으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요, 잘 될 때 기도하고 평안할 때 자기 자신의 신앙생활을 뒤돌아보고 잘 나갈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고해보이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정병입니다. 이런 사람은 신앙생활이 어떤 사이클로 돌아가느냐 하면은 은혜 중에 기도함으로 더 큰 능력과 힘을 얻게 되고, 힘을 얻는 대로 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봉사하는 순간순간 사건 사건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면서 자꾸만 선순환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분이 계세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선순환 됩니까? 아니면 악순환 됩니까? 우리 교우들은 다 선순환 되죠? 아멘이라고 해보세요. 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정비형으로 합니까? 아니면 수리형으로 합니까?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정비형으로 하고 선순환 내 은혜 받고 힘 얻고 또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 나라를 일하고, 그 일할 때 사건마다 시간마다 일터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아멘 아멘 좋지 하면서 성령 충만한 그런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은 전형적인 수리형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다가 얻어맞고 나 죽습니다, 한 번만 살려주세요 라고 매달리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숨 돌릴만 하면은 금방 잊어버리고 또 딴전 피우다가 얻어맞고 얻어맞고, 이것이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이었습니다.
미련하고 어리석고 우둔하고 바보스럽지요. 그것을 우리가 사사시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본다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후회와 회개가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 함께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후회라는 감정, 그리고 회개할 때의 감정, 이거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보면 바울 사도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그러면서 근심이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구원에 이르는 근심이 있고 또 다른 근심은 사망에 이르는 근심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후회라는 단어와 회개라는 단어가 같이 나온 것을 보게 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둘 다 매우 깊은 슬픔과 고통을 느끼는 특징이 있는데 그러나 그 내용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고 나는 회개를 주로 하는지 아니면 후회를 주로 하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첫째로 회개는 진정한 삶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반면 후회는 진정한 삶의 변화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후회는 죄의 결과에 대한 슬픔인 뿐 죄 자체에 대한 슬픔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죄에 대하여 나쁜 결과가 없다면 그 사람은 슬퍼하지 않을 것입니다. 후회는 죄가 무엇이며 죄가 어떻게 하나님을 슬프게 하고 죄가 얼마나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훼손하는지에 대한 슬픔이 없어요. 그러므로 죄의 결과가 사라질 때쯤 되면은 슬그머니 죄된 행동이 되살아난다는 거예요. 이것이 후회를 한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 후회의 결과가 사라질 때쯤이면 다시 한번 죄에 대한 욕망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둘째로 회개는 하나님의 초점을 맞추는 반면에 후회는 우리 인간 자신에게 초점을 맞춘다는 겁니다. 회개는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데 하나님이 얼마나 슬퍼하셨을까? 십자가의 용서하심을 우리가 얼마나 값싸게 여기고 죄를 자주 반복하는가? 이것이 바로 회개의 내용이에요. 반면 후회는 우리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내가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내 삶이 얼마나 무너졌는지, 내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 그러므로 상처가 나을 때, 상처가 아물 때쯤 되면은요, 슬그머니 죄된 일이 되살아난다는 거예요. 되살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매를 맞고 이러면 상처가 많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물 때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다시 그 일이 난다는 거죠. 그것이 후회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던 것은 그들에게 후회라는 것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회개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살려달라는 애원을 듣고 기드온 사사를 일으켰습니다. 기드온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기드온, 기드온 하니까 굉장히 용감무쌍한 사람인 줄 알지만 그렇지 않아요. 사실은 기드온은 용렬하고 겁쟁이였습니다. 사사기 6장에서 몇 군데를 인용해 보겠습니다. 사사기 6장 11절 하반절에 보면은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포도주 틀은요 포도즙을 따는 움푹 파인 곳이에요. 밀을 타작하는 타작마당이 아닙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자신이 노출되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밀을 타작하려고 포도주 틀 속에 들어가 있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용렬하고 겁쟁입니까? 사사기 6장 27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바알의 단을 헐라고 하셨는데 무서워서 낮에 헐지 못하고 밤에 가서 몰래 헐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이런 모든 구절들은 기드온이 얼마나 심약하고 졸장부였는지 여실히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됩니까? 기드온이 강해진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반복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부터 그 삶이 달라지기 시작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사기 6장 12절 보십시오. 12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6절에 이어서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강해지는 비결은 그가 공부를 많이 했다거나 그가 인간관계가 좋아서 배경이 좋다거나 아니면 무슨 운동을 해서 몸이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확신할 때 그 사람의 인생은 강해지는 것을 믿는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능력 있는 직장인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확신하는 직장이 능력 있는 직장이에요. 누가 능력 있는 선교를 감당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 선교를 감당하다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신한 사람이 능력 있는 선교사입니다. 누가 능력 있는 목회를 합니까? 부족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는 목사가 능력 있는 목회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삶에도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하는 이 약속이 여러분 마음속에 아로새겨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드온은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와 싸울 수 있는 군사 3만 2천 명을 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군사들을 다 이끌고 가지 말고 줄이라고 했어요. 그 말씀이 사사기 7장 2절에 있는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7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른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여러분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3만 2천 명 대 13만 5천 명이면은요, 대충 계산하면 1대 4 비율이 됩니다. 만일 이 정도의 비율로 싸워서 이긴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 하는 거예요. 야, 우리 전략이 여러분 참 좋았지. 아, 기드온 전략이 참 좋았어. 우리 용감했어. 우리가 죽고 살기로 싸웠다니까 우리보다 4배 이상이 되는 미디안 군사를 이길 수 있지 않았는가? 아마 이런 얘기를 서로 자화자찬으로 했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술판을 거나하게 벌리면서 하나님께 올려야 할 그 영광을 스스로 나누지 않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랑하지 못하도록, 자만하지 않도록 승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가르쳐 주기 위하여 300명으로 줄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300명 대 13만 5천 명, 애당초 얘기가 안 되죠. 여러분은 판단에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뭐 질문 하나만 하죠. 그런데 모든 상식을 뛰어넘고 뒤집어서 기드온 용사 300명이 이겼답니다. 이 전쟁의 승리는 누가 보더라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어요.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려 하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의 수가 많거나 적은 것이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믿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전쟁이 끝난 다음에 아마 기드온은 이렇게 고백했을 것입니다. 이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지 내 것이 아니야. 나의 역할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했을 뿐이야. 나는 이 일에 사용됐던 사실 그 하나만으로도 나는 감격할 뿐이야. 영광은 오로지 하나님께만 돌릴 거야. 이렇게 얘기했을 것이에요. 기드온의 승리는 세상의 논리를 한 방에 무너뜨렸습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무엇이 이긴다고요? 믿음이 이긴다. 믿음이 이긴다. 믿음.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이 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제가 본문을 읽으면서 묵상할 때 가장 인상적으로 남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제가 받은 은혜이죠. 오늘 제가 받은 은혜, 본문을 읽으면서 받은 은혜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동일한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미래에 대하여 불안해하는 우리보다 앞서가서 일하시는 분이시다. 믿으십시오. 이것을 제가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깨닫고 들은 하나님의 음성이고 은혜예요. 하나님은 미래에 대하여 불안한 우리보다 앞서가서 일하신 분이시다. 여러분, 이 기드온 사건 이야기에 전반적으로 흐르는 그 모티브가 있는데 그 모티브가 뭐냐면 두려움이란 겁니다. 두려움. 6장, 7장, 8장을 읽으면서 곳곳에 구절구절마다 두려움이 배어 있어요. 마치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하듯이 오늘 사사기 6장, 7장, 8장에 있는 말씀은 두려움이 그득합니다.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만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사사기 6장 2절이지요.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기드온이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도 두려움 때문이었어요. 사사기 6장 11절 하반절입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기드온이 바알의 제단을 아세라상을 찍는 일을 낮에 하지 못하고 밤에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 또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사사기 6장 27절 하반절이지요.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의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기드온이 양털 한 뭉치를 가져다가 타작마당에 놓고 우리 하나님을 시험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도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사기 6장 39절에 보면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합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왜 그러냐 말이지. 기드온 마음속에, 사사로 선택받은 기드온 마음속에 두려움이 꽉 차 있어요. 두려움이 꽉 차 있어요. 이것이 오늘 사사기 6장, 7장, 8장에 곳곳 구절마다 배어 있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든 면에서 기드온보다 앞서가서 일하심으로써 그 두려움을 깨뜨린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본문에서 하나님이 앞서가서 일하신 결정적인 사건 하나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미디안 진영에 한번 진영으로 내려가서 염탐하도록 했어요. 너희들이 싸울 군사니까 한번 염탐해봐라. 그랬더니 미디안 진영에 내려간 걸 기드온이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상하게 부하인 부라와 함께 내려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사사기 7장 10절부터 11절에 있는데 그 내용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사사기 7장 10절 11절입니다. 만일, 시작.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에 내려간지라. 아멘. 진영 근처에서 미디안 군사를 가만히 보니까 그 군사의 규모를 보고 기드온이 또 두려워졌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미디안의 군사들은 메뚜기 떼와 같이 많았다고 그랬어요. 그들의 낙타의 수는요 사막 해변의 모래알 같이 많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진영 안에서 미디안 군사들끼리 소곤소곤 얘기한 소리가 기드온의 귀에 들렸습니다. 뭐라고 소곤소곤 얘기하냐면은, 누가 그렇게 얘기하라고 하지 않았는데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꿈에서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장막에 엄청난 힘으로 부딪혀서 글쎄 장막이 무너지고 말았어. 여러분, 말도 안 된 얘기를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보리떡 한 덩어리가 어떻게 장막을 무너뜨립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그 보리떡은 다름이 아니라 기드온의 칼을 상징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기드온의 칼에 넘겨주신다고 군사들끼리 소곤소곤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입을 통하여 앞서가서서 일하셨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적의 군사들 사이에서 주고받았던 꿈 이야기를 듣고 기드온이 확신을 가져요. 두려움이 그 순간 깨어나고 말았습니다. 기드온의 300정병은요, 그 확신으로 미디안 13만 5천 명을 이겼다 하는 말씀이 본문 내용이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불확실성의 시대, 불안의 시대, 절망의 시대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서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껏 그래왔듯이 오늘도 장래도 우리 앞서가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음성을 듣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불안의 그림자를 치워버리고, 여러분 가슴 가득한 불안의 그림자를 치워버리고, 여러분 어깨를 누르는 불안의 그림자를 걷어버리고 이 위기를 기회로 삼는 하나님 백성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승리를 위해서 우리보다 앞서가신다 확신하면서 오늘 또 여러분들의 걸음이 담대하고 그리고 당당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